무슨 노래 들으시나요?
Kiss of Life의 Get Loud? 뭔가 중독성 있어요.
음.
약간 게임 전에는 약간 이런 거 좀 신나는 거 많이 들어요.
음. 음.
약간 발라드 들으면 좀 처지더라고요, 저는. 진아니는 좀 발라드 위주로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히려 지난이 나.
<laughs> 너무.
어, 뭔가 맞다.
저는 이제 up 시켜야 되고 <laughs> 쟤는 다운 시켜야 돼.
밸런스가 맞네.
네. 제가 보았던 진아니는 거의 다 약간 랩하거나 춤추거나 그런.
어, 이런 노래 아니에요?
<laughs> 그 시스타 노래 좋아하고 시스타 노래 나오면 바로 이제 그 안무가 자동.
자동으로요?
네.
좀 힘들겠다.
<laughs> 아, 보여드리고 싶다.
어, 구삼성지.
아, 이미 갔어요.
이미 우리 아까 구삼성 외치고 갔어.
저기 저기 와야 돼요. 저기 저기 와야 돼.
제가 제일 먼저 갔거든요.
코치님도 있고 우리 감독님도 구삼성이고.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일단 유승이를 먼저 제일 데려와.
언니들이 축하 안 해줬어요? 적극적으로.
언니들이 벤치 들어왔을 때 엄청 막 해줬어요. 카메라 조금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많이 보니까.
벌써?
네. 이런 데도 막 계속 있고 하니까.
끼 한번 부려봐요.
그건 좀. 근데 원래 끼가 없어서 잘 안 돼요.
아,
언니, 끼 한번 부려주세요.
벌써 했어.
얘가 놀려요.
희정 여기 보세요.
모르는 걸로 사람 놀리기 있음 없음? 없죠.
알았어.
빨리.
빨리.
샤오통이 언니 아니에요?
아, 뭘 언니예요. 하는 행동 보면 동생이지.
아, 유림이도 언니라고 불러야 되는데 안 불러요. 애들 다 똑같아.
하는 행, 하는 행동 보면 동생이에요. 그냥 동기죠. 간다.
오늘 주인공이에요.
왜요?
근데 없지?
네.
그 기분이 어때요? 어웨이로 오니까.
별 다른 거 없는데.
라커룸 어웨이도 처음 들어가보고.
아, 그건 좀 이상했어요. 어웨이로 <laughs> 들어가니까.
입구가
처음, 처음 들어가니까.
입구가 완전 방향이 다르잖아요.
네.
진아니는 모른 척 하더라고.
아,
진아니 경기 전에 말 거는 거 싫어하고. 말 좀 걸어서 멘탈을 흔들어야 되는데. 구슬 언니가 말 걸어준다는데. 이제 가세요. 분량 뽑았죠?
아니요.
우리 하나 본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정작 팀에 있을 때는 막 안 하다가 나가니까 잘해준다 나한테?
언니 원래 있을 때보다 없을, 때 아는 법 더 아는 법이잖아요.
없을 때? 그래? 언니의 소중함이 느껴졌어?
네, 훨씬. 원래 서연이가 아홉 개 넣는다고 한 거 여섯 개밖에 못 넣은 거예요.
맞아요. 근데 원래 말이 씨가 돼, 알지?
오늘은 다섯 개. 노력해볼게요.
다섯 개 못 넣으면 어떡할 거야?
다섯 개 못 넣으면?
공약.
그런 거 안 걸래요. <laughs> 부담되는 건 없는데
그럼 이거 하나만 해줘요.
아, 싫어요.
호떡 대 붕어빵.
호떡. 아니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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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왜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
붕어빵. 왜냐면
왜냐하면도 들어주세요.
호떡은 그 청라에 있는 호떡만 먹거든요.
청라에 호떡 맛집 있대요.
맞아요.
인영 언니가 좋아하는.
맞아, 인영 언니가 좋아하는. 인영 언니가 맨날 호떡 사줘요.
먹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인영 언니가 호떡을 사준다고 단톡에 올렸어요. 근데 얘가 단톡에 답장이 없으니까 갠톡으로 너 진짜 안 먹냐고.
인영 언니가 다음에 또 사준대요.
아유, 마음도 이뻐.
뭐가 이뻐요, 얘가 하나도 안 이쁘구만.
봐봐요. 얘가 먼저 때리잖아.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아니, 얘가 아까- 이게 아까-
그 얘가 인터뷰할 때 제가 때린다고 제가 때린다고 했는데 얘가 방금 저 먼저 때린 거 보이셨죠?
얘가 먼저 아까 시비를 걸었어요. 안 들...
심지어 쓰고 있지 않아요?
어깨 왜 빨개졌어요?
아, 모기 물렸어요. 여기랑 이랑. 얼굴에도 물렸어요.
산목이야 무슨?
여기 아까 스트레칭 하다가.
아니 저 이제 곧 이슬아 언제 와? 우리 이슬이 준비가 많이 느리구나. 계속해주세요. 빨리빨리 와. 계속해주세요.
촬영 끝났어요.
이슬이. 야, 예림이 괴롭히지 마.
찐이에요.
예림이 힘들어 지금. 언니 스트레칭 좀
야야, 나 되는 거 없다고 지금.
언니 맨날 없잖아.
혼나고 싶어?
맨날 없잖아.
야, 혼나고 싶냐고.
아, 정말 예림 언니. 아, 아니야.
지금 한번 쓸래? 제일 좋아하는 후배 정현. <laughs> 네, 직접 후배 정현. My love 정현.
아니 저기요.
좋아하는 선배는?
좋아하는 선배 김정은. <laughs> 정은 언니 빼고?
양인영, 김시훈.
아니 옆에 떡하니 있는데 내가.
어, 무서워. 제일, 제일 좋아하는 후배 이다현이고 제일 좋아하는 선배는 김하나 언니예요.
진짜 오지 말래.
지금 가야겠다. 오지 말라 해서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슈퍼스타다 슈퍼스타.
이렇게 찍었어?
야, 나 니네 깜짝 놀랐어.
야, 백보드 선출식 뭐야? 나도 놀랐어.
조금 더 잘해야 돼.
맞아, 예림 언니.
얘가 너, 너, 너가 나 막지.
아니에요. 예림 언니가
진영이가 막았어요. 얘네가 작전 공유 안 해줘요.
매치업 누구예요?
네?
매치업 누구예요?
서연이에요.
공간하는 공부해야 돼요.
알았어. 이게 내가 이기면 연락할게.
여농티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